여러분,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의 하이파이브를 하는 예배, 혹은 우리가 넘어지고 실패하고 쓰러졌을 때 주님의 로우 파이브를 하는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몸의 등불인 눈, 몸의 등불인 눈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누구든지 등불하면서 등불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셔요. 등불이 무엇입니까? 이런 전기가 없을 때 기름으로 불 켰던 게 등불이죠. 이 등불의 비유, 너무나 일반적인 원리를 가지고요, 우리에게 귀한 영적인 교훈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고 계셔요. 등불을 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빛을 비추기 위해서지요. 근데 등불을 켜고 여러분 움속에 두거나 말 아래 둔 사람이 있겠느냐라는 질문이에요. 그런 사람 있다 없다? 제정신이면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럼 움이 뭐예요? 움. 움이라는 것은요, 이런 움푹 깊숙이 파인 굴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요, 뭐 여러분 밀실, 금고 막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등을 그런 데다가 따로 숨겨둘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혹은 여기 말이 뭐예요? 말. 타고 다니는 말이 아니라 뭐예요? 그 되박 같은, 예, 이게 뭔가 이렇게 어, 푸는, 예, 콩이든 쌀 이렇게 푸고 재고 뭐 이런 것이에요. 예, 그런 도구들. 그런 걸로 덮어두는 사람, 등불을 덮어두는 사람이 없고 어디에다가 올려놓는데요? 등경 위에 둔다. 여러분들 사극 같은 데 보면요, 등, 여러분 등불 어디에 둬요? 방 가운데 보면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얹어놓은 데가 있어요. 맞죠? 그게 등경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위쪽으로 좀 올려가지고 빛을 전체적으로 비추게 하는 것이 뭐다? 등경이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잘 비치는 어, 높이에 어, 등을 두는 곳이 등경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귀한 어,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첫째, 뭐냐? 세상은 어둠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어떻다? 어둡다. 자주 얘기하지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군대 갔더니요, 어, 처음 시키는 게 뭐냐? 이래요. 야, 눈 감아봐 그래요. 집사님 한번 눈 감아보세요. 여러분 눈 감아보세요. 그리고 물어봐요. 여러분 지금 자대 배치 받은 거예요, 처음. 고참이 얘기하는 거예요. 어떠냐 물어봐요. 그럼 뭐라 그래요? 그치, 너 앞으로 남은 군생활이 이렇게 깜깜해. 그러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깜깜하다. 빛이 없.
이게 얼마나 막막합니까? 근데 세상이 여러분들 어둠이라는 거예요. 어, 이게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가 조금 이해하기 쉽게, 혹시 빗길에 차를 운전해 보신 적 있죠? 승용차를 팍 끌고 가는데 옆에 큰 트럭이 확 지나가면서 물을, 물웅덩이에서 물을 팍 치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앞에 그 창이요, 물로 한 번에 확 뒤덮여 본 적 경험이 있으십니까? 운전할 때? 예, 어떻습니까 기분이? 시꺼먼합니다. 시꺼매, 시꺼매. 정말로 여러분들 이게 달리고 있을 때, 특별히 여러분들, 여러분 도로가 이렇게 쫙 쉬어 있을 때, 예? 그때 여러분 팍 하면요, 그게 길지 않거든요. 뭐 길어야 뭐 십 초 정도 될까요? 십 초, 십오 초? 근데 한 순간 지금 몰고 있는데 순간 안 보인 거잖아요. 이 십 초, 십오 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조금만 여러분 운전대를 돌리면요, 일, 이 초 사이에 사고 나거든요. 가슴이 철렁한, 특별히 고속도로에서 그러면요 진짜 가슴이 철렁합니다. 혹은 여러분들 짙은 안개, 새벽에 운전해 보신 적 있어요? 이 동네는 안개가 되게 세요. 오면 맞죠? 그러면 새벽에 짙은 안개 있을 땐요, 진짜 코앞이 안 보인다, 막 일 미터도 채 안 보인다 이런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그렇게 깜깜한데 라이트도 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요 막막한 거예요. 길이 보여야 가죠. 잘못 가면요 논 가운데 꼬라박는데 맞죠? 그래도 안 갈 수 없어. 뒤에서 차가 올 수도 있고 가긴 가야 돼. 속도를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게 망설이는. 전체가 지금 여러분 어둠 가운데 칠흑 같은, 달도 안 된 칠흑 같은 어둠 가운데 도시 전체가 정전이다. 그러면 구당탕탕 사고 나는 거죠. 예. 무릎팍을 침대에 찧어가지고 아 소리 나고 맞죠? 어. 뭐 깨진 소리 나고 막 이러겠죠. 아찔한 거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얼굴을 보고 여러분이 제 얼굴을 볼 수 있는 것도 뭐가 있기 때문이에요? 빛이 있기 때문이에요. 빛이 없으면요 형체를, 모양을 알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아예 목사님 왜 세상이 어둡으니까 이게 잘 보이기만 하는데, 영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둠, 여러분 사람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고 타락한 이후로 이 세상은요 어둠의 주관자들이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여러분 영적으로 안 보여요. 천국이 실제하고 지옥이 실제하고 하나님이 계신데도 안 보이는 거예요. 소중한 것들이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저께 어, 우리 교회 청년, 한 여자 청년이 결혼을 했어요. 결혼식인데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왜냐면 어, 다른 교회 청년한테 시집을 갔는데 그 청년이 우리 교회 청년, 여자 청년을 사랑하는 것이 느껴졌어요.
그 교회에서 여러분 학생의 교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축구하는데 한 팀이 우리 학생들, 그 교회 학생들이 나와서 축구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결혼하니까 막 축구하는 거예요. 근데 끝날 때쯤 돼가지고 갑자기 신랑이 이쪽 편에 서더니 자기가 마이크를 들더니 신부를 향해서 막 사랑의 노래를 하는 거죠. 맞죠? 여러분 막 하면서 막 눈을 보니까 막 꿀 떨어지는 거예요. 꿀 떨어. 막 좋아 죽을라 그래. 막. 막 사랑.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데 어둠 때문에 사랑이 안 느껴져. 남편이 날 사랑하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아. 막 의심만 돼. 이건 곤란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깜깜한 거예요. 정말 소중한 것들이 보여지지 않는 거. 대표적인 거로 여러분 말 듣는, 잘 듣는 자녀인데 갑자기 중이가 돼서 사춘기 접어들었어. 엄마가 날 사랑하는 게 안 느껴진다는 거야. 아빠가 막 삐딱선 타는 거예요. 변함없이 사랑하는데 변함없이 동일하게 해주는데도 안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저 엄마 사랑이 아빠 사랑이 하는데도 그랬던 애가 갑자기 돌변하는 거예요. 어둠이죠. 가정의 소중함을 모르는 거예요. 엄마와 아빠의 소중함을 모르는 거예요. 사랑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둠 가운데 사람들이요 정말 중요한 것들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천국과 지옥이 보이지 않고 생명의 소중함, 가정의 소중함, 여러분 이 사랑의 귀함, 이런 것들을 모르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너무 안타까우셔서 여러분 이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춰주셨는데 그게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혼돈하고 무질서, 공허, 허무, 흑암, 절망, 이런 어둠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면서 빛을 주심으로 질서가 잡히고 아름다움으로 충만해지고 소망이 생겼던 것처럼, 희망이 생겼던 것처럼, 할렐루야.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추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빛을 보내주신 이유는 어둠을 몰아내기 위함이죠. 누구도 여러분 등불을요, 불을 켜는데 등경 아래, 말 아래 예, 웅에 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처럼 예수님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시고 복음을 밝히셨어요. 그의 말씀에는요 하나님의 권세가 있었고, 그의 행하신 기적에는요 하나님의 권능이 있었으며, 그의 모든 행적에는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진리가 충만하게 나타나고 비춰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등불, 예수님을 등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등불요, 루크노스라는 단어인데 이게 계시록 이십일 장에도 나와요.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에 나오는 건데 같이 읽어볼까요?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어린 양이 예수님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자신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으리라. 빛 가운데로 다니리라. 그러기에 여러분들, 사람이 해야 될 가장 복된 선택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있는 어둠을 몰아내고, 할렐루야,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실 참된 빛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진짜 믿는 순간, 여러분들 하나님 본 적 있어요? 없죠. 천국과 지옥 당연히 본 적 없어요. 근데 마치 눈으로 본 것 같이 믿어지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영적인 감각기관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천국을 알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것들이 다 살아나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이 없다, 사람이 죽으면 그만이지, 이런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믿어지는 거예요. 깨달아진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게 이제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알지 못하지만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걸어가지 않아요. 왜? 빛 가운데로 걸어가기 때문에. 할렐루야. 주님 안에서 보호 가운데 걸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빛, 예수님 참 빛인데 빛만큼 중요한 게 있다. 뭐다? 눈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렇죠. 아무리 빛을 비춰줘도 눈 감으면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눈 감으면. 내 몸의 등불은 눈이다라는 거예요. 내 몸의 등불은 눈이다.
주님이 아무리 빛 비춰줘도 눈이 나쁘면, 여러분 여기서 나쁘다는 건요, 제 기능을 못하면, 건강치 못하면, 병들었으면, 실명했으면 몸도 어둡다는 거예요. 눈이 좋으면, 밝으면, 성하면, 건강하면, 제 기능을 하면 몸도 밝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요, 앞 내용을 좀 이해하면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요, 여러분들 귀신 들려서 보지 못하고 말 못하는 사람이 귀신을 쫓아내주시고 고쳐주셨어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서기관이 뭐라 그래요? 귀신의 힘으로, 바알세불의 힘으로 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또 표적을 보여달라 하면서 여러분 요구만 하는 거죠. 추구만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맥락 속에서 예수님은 뭐예요? 예수님은 늘 빛으로서 존재하시고 빛을 비췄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들의 눈이라는 거예요. 처음부터 예수님 말씀을 듣고 기적을 행했을 때도 그것을 보고 들으면서도 삐딱하게 보고 왜곡되게 보고 삐뚤어진 눈으로 보니까 자꾸 예수님이 시비 거는 거예요. 그 눈이 치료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빛의 문제가 아니라 뭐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이들에겐 눈의 문제였다고 하면서 지적해 주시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축복가족 모든 성도님의 눈이 여러분 밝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눈이 밝아진다는 게 참 중요해요. 왜냐하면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이 눈과 달라야 돼요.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이, 렌즈가, 관점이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이웃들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유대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웃들을 바라보는 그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신다. 우리의 바람이 어떠냐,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여러분, 사람들을 바라볼 때 따뜻하게 긍휼로 긍정적으로 바라봅니까? 아니면 차갑게 부정적으로 바라봅니까? 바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 바라보세요. 옆에 있는 사람의 눈빛에서 뭘 느끼십니까? 흐리멍텅한 눈빛? 째려보는 눈빛? 아니면 정말 옆에 있는 사람이 눈에서 꿀이 떨어집니까? 여러분, 제가 자주 얘기했잖아요. 저기 이태리에 가면요, 다비드상이 있어요. 다비드상, 다윗상의 눈동자가 어떤 모양으로 생겼다고요? 하트 모양으로 생겼어요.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의 눈에서 하트 모양을 보실 수 있길 바래요. 아, 동그란 모양이 막 갑자기 하트로 바뀌라는 게 아니라 꿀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정말로 눈빛이 달라요. 눈빛이 달라. 사랑의 눈빛.
여러분들 안타깝게도 그렇지만 죄인들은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죄 중에 타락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이 이미 저울을 달고 태어나요. 보면서 사람들을 판단하고 평가합니다. 절절하게 분주합니다. 그리고 그 판단을 통해서 상대방을 대하는 태도를 결정하는 거예요. 이 사람을 건성건성으로 대할 건지 아니면 호감을 가지고 대할 건지. 그래서 훑어보잖아. 저 사람이 내게 도움이 될까? 이익이 될까? 유익이 될까? 공부 좀 했나? 나랑 어울릴만 하나? 내 수준은 되나? 여러분, 그리고 그 평, 그 여러분들 평가는요, 다른 사람들의 평판이나 혹은 직함들에 의해서요, 여러분들 영향을 받아요. 그 그다지 호감 가지 않는 사람을 바라볼 때는요, 자신도 모르게 그 사람의 약점, 단점, 허물 주목하고 그것이 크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방법으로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는요, 나도 모르게, 이건 누구나예요. 다른 사람들이요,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할 때는요, 낮춰보이기 시작하고요, 비인격적으로, 비인간적으로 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함부로 대한다는 거죠. 말도, 표정도, 성격, 눈빛부터 그래요. 그러면 눈빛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무시하고 하대하는 눈빛 본 적 있어요? 그런 눈빛 있어요. 저는 이것을요, 시선 폭력이라고. 시선 폭력. 여러분, 이런 태도가요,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태도를 가지면요, 나도 모르게 내가 냉소적인 사람으로 변합니다. 그러게 주님은요, 내 눈이 몸의 등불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눈이 성하면 온몸도 밝을 것이고 눈이 성하지 못하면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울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내 눈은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걸 바꿔서 불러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대상을요, 누가 바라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거예요. 현장에 간음하고 간음하다 끌려온 여인, 사람들은요, 그 여인을 무엇으로 바라봤어요? 죄인으로 바라본 거예요. 그러기에 죄인으로 규정했기에 돌팔배 맞아도 싼 거예요. 반면에 예수님은 그 여인을 어떻게 바라봤습니까? 그 마음에 깃든 공허함을 본 거예요. 죄인으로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입은 상처와 눈물을 주목한 거예요. 모든 사람들도 그 여인에게 그것을 보는 순간 함부로 돌을 던질 수가 없는 거죠. 바라봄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세리와 창기들을요, 인간 이하의 존재로 바라봤어요. 반면에 예수님은요, 이들을요, 사람다운 삶을 열망하는 약자로 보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들과 함께 사귀며 식사한 것을요, 주저함 없이 하셨어요.
보는 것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악기를 조율하는 것과 같은 것 같아요. 튜닝한 것 같아요. 이런 악기를 확 연주를 해도요, 조율이 안 된 악기, 튜닝이 안 된 악기를 갖고 하면요, 오히려 소음이 됩니다. 음악이 아니라 방해가 되는 거예요. 듣기 싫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 우리의 눈이 하나님 마음, 하나님 눈으로 조율되지 않고 튜닝되지 않으면요, 우리 삶에 여러분 노래는요, 불협화음이 나는 거예요. 늘 불화가 깃드는 거예요. 우당탕탕 막 이러는 거예요. 내 눈이 성하면 내 온몸도 밝을 것이라. 보아할 것을 바로 봐야 온전한 거죠. 하지만 우리의 시선이 왜곡되면요, 우리 인생도 구부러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바로 보려면요, 첫 번째로 봐야 될 것이 뭐냐면요, 바로 주님이에요. 주님을 바로 볼 때 그 빛으로 모든 것이 정확하게, 분명하게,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상대를요 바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바로 보면 너무 중요한데, 그렇게 주님은요 엄중히 이렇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그렇죠. 여러분, 빛이 있어야 사물을 잘 분별하고 관찰할 수 있다 그랬어요. 빛이 없으면 안 돼요. 근데 주님은요, 빛이 어두운가 보라는 거예요. 그 빛이 무슨 빛이에요? 밖에 있는 이런 빛이 아니에요. 내 속에 있는 빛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속에 있는 빛. 우리 속에 있는 빛. 하나님을 알게 하는 빛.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 그 빛은요, 요한, 어, 요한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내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이게 삼십사 절에 내 눈이 성하며 온몸이 밝을 것이오랑 같은 뜻이에요. 같은 표현이에요. 즉 주님을 바라보는, 말씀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 우리 시선이죠. 우리 눈이죠. 이것이 밝으면 온전히 밝아질 거라는 거예요. 우리 삶이 밝아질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 눈이 성하다고 눈이 나쁘다는 것은 뭐냐?
뭔가 여러분 가려졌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비친 예수님이 빛을 우리 안에 심령이 환하게 비치지 못하도록 말 아래 뭘 덮어둔 거예요. 말로. 여러분들 음속에 넣었구나 하던 뭔가 가린 거예요. 때묻은 천으로 덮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빛이 어두운 거예요. 이 여러분 빛이 예수님 빛된 진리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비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이게 무엇입니까? 교만이죠. 탐심과 탐욕이죠. 근심 걱정 염려죠. 시기 질투죠. 이런 것들이 여러분 쌓이고요. 쌓여서 주님을 바로 보지 못하게. 그러니까 주님을 보지 못하니까 모든 것들도 다 왜곡되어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도 다 미움의 대상, 경쟁 대상 뭐 이런 걸로 보기 시작하고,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예수 믿노라 하면서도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고, 여러분 반면에 여러분 그것들이 다 벗겨지고 빛이 우리 안에 밝아지면 여러분들 몸도 밝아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즉 우리 안에 예수님 있으면 그 빛을 통해서 우리 삶이 여러분 다른 사람들도 알 수 있을 정도로 밝아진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마음의 눈, 영적인 눈이 밝아지면요 볼 수 있는 것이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며, 할렐루야, 주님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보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알기 시작하면요 달라져요. 태도가, 예배가 달라져요. 내 찬양 하나님이 받으신다. 내 기도를 들으신다. 주님이 이 시간 나와 함께 하시고 말씀을 내게 주신다. 할렐루야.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 둘째, 우리를 부르신 소망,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모든 풍성함, 그 기업들. 여러분 천국이 진짜 보여지기 시작하면요 째째한 것 갖고 싸우지 않아요. 여러분들 천국이 내게 있고 그것이 내 유업이다, 이것이 보여지고 믿어지는 순간 콩나물 오백 원 더 깎으려고요 막 언성 높이고 그러지 않아요. 다른 사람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이런 째째한 것 일, 이, 일비하지 않아요. 이 땅에 욕심 부리지 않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이 보는 대로 달라지는 거예요. 생각이 커져요. 마음이 커져요. 믿음이 커져요. 특별히 세 번째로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알게 되면요, 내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이 보여지고, 여러분 평상시에 못 보던 것들 예배에서, 여러분 기독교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보는 운동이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셔서 홍해도 가르시고 여리고도 무너뜨리시고 요단강도 멈춰시게 하고 태상도 평탄케 하시고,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 가운데 그 손길이 막 보여지는 순간 여러분 걱정할 게 없어요. 두려움이 사라져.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보여지면 천국이 정말 믿어지는 그 순간이요, 우리 삶 자체가요 전혀 달라져요. 전혀 달라져요. 더 이상 여러분 내일 일 모른다고 걱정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리고 여러분 내 안에 여유가 생겨요. 그리고 사람, 사람들을 볼 때요 긍휼함이 되어지고 힘껏 돕고 섬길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그, 그 빛이요 나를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할렐루야. 우리 안에 빛 되신 주님이 있고 그분을 바라볼 때 우리 몸이 밝아지고 그 삶이요 빛 되는 삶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세상의 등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처럼 우리도 성도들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우리 착한 행실 그 빛을 비추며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 안에 중심 안에 주님을 모실 때 그 빛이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을 다 몰아내고 그 시선으로 밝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선을 행하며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하신 그대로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요 세상이요 우리를 통해요 하나님을 보게 된 거예요. 천국을 보게 된 거예요. 저기 정말 사람처럼 사는 것이구나. 할렐루야. 어둠 가운데 헤매며 방황하고 방랑하고 방탕한 사람들이 여러분들 길을 찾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세상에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등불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빛 공동체, 축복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첫 시간요, 시작은 우리가 주님을 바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